용인푸르지오원클러스터 이 단지 삼 단지가 분양 중입니다. 이 단지는 전용 오십구 타입과 팔십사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삼 단지는 전용 팔십사 타입 단일 평형입니다. 현재 일 단지 천육백팔십일 세대는 이미 분양을 마친 상황입니다. 분양권 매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용인푸르지오원클러스터 이 단지 삼 단지가 사월 분양 예정입니다. 이 단지는 전용 오십구 타입과 팔십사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삼 단지는 전용 팔십사 타입 하나의 평형입니다. 로얄동 로얄층 지금부터 알아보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니 전화 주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전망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배후 수요와 앞으로 광역 교통망 확충, 삼천칠백이십사 세대 대단지 프리미엄, 비규제 지역 혜택 등 다양한 상승 요인이 있겠습니다. 현재 용인푸르지오원 클러스터는 비규제 지역에 위치하여 전매 제한은 육 개월 후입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용인 고속버스터미널과 경전철 용인중앙시장역 이용이 가능하고 자차로 이동 시에는 단지 앞으로 사십오 번 국도가 지나며 영동고속도로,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 진입이 용이한 쾌속교통망이며 마평교차로 용인아이씨가 연결될 예정이며 세종 포천고속도로도 개통하였고 경강선 연장선으로 서울 및 지방으로의 이동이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처인구청, 이마트, 세브란스병원 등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무엇보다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도체 클러스터가 조성되고 용인 플랫폼시티 및 테크노밸리를 통해 미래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환경도 보면 단지 인근의 근린공원과 어린이공원이 조성 예정이고 은하삼씨씨 조망과 경안천 수변공원이 마주하고 있어 쾌적해 힐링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볼게요. 단지 바로 옆에 도보통학 가능한 초등학교가 예정된 초품아 단지이며 태성중, 태성고, 용인중, 용인고, 용인예술과학대 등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